안녕하세요 여러분, 셸입니다. 오늘 제가 어디 가고 있냐면은 오늘 드디어 포토이즘 찍으러 갑니다. 그냥 빨리빨리 찍고 싶거든? 근데 시간이 계속 안 나가지고 못 찍고 있는데 드디어 오늘 가서 이쁘게 찍어보려고 하겠습니다. 챌린지도 아마 찍으려고 할 건데 같이 가보시죠. 저 엄마랑 같이 왔어요. 와, 오늘 진짜 너무 덥다. 포토이즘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저의 오오티디 이렇게 입었고요. 그리고 여기 넥타이 보시면 이렇게 핀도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포인트로 토끼 핀 하나 붙였어요. 제가 어릴 때부터 토끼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듣기도 하고, 그리고 민성이도 토끼 닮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포인트 저, 저 센스 있죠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와, 뉴비트다. 와, 저 오늘 마음 같아서는 더 찍고 싶은데 나 못 찍어서 오늘 민석 오빠랑 민성이랑 그리고 서현이랑 한번 찍으려고 하겠습니다. 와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떡해. 잠깐만요. 야, 이거 좀 뛰어가야 된다. 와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와, 진짜 왜 이렇게 어렵냐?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? 어, 이거 어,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그냥 바로 갈게요. 이제 민성이 차례. 저 민성이 거는 두 개 뽑아서, 똑같은 거 두 개 뽑아서 하나는 케이스에 넣으려고. 와, 잠깐만. 와, 진짜 너무 어려운데? 와, 저, 나 잘 했는지 안 했는지 진짜 아예 모르겠다. 어때요? 어, 뭔가 좀 잘한 것 같기도? <laughs> 이제 마지막 서현이 거 let's go! 아니 근데 여러분, 서현이 거는 서현이가 오른쪽에 있어요. 근데 저는 제가 제가 좋아하는 얼굴이 온, 오른쪽이거든요? 근데 서현이가 오른쪽에 있어요. 저 어떡해요?
뭐 어쩌겠어요. 찍어야지. Skrr. 와, 진짜 힘들다. 서현이 내 키 모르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? 서현아, 좀 어렵다. 나 잘, 잘하는 거 맞아? <laughs> 나 지금 모르겠거든? 와, 잠깐만 여러분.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요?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지금 너무 만족이에요. <laughs> 저 사실 이거 clear case도 어제 샀거든요? 이거 하려고 샀어요. 아니 잠깐만 여러분, 이거 너무 잘 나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거든요? 아, 너무 좋아. 미쳤나봐. 저 지금 옷 구경하러 왔어요. 여긴 버시카인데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 자주 옷 사기도 하고 저 옷 대부분 여기서 사요. 옷이 약간 이런 약간 힙한? 이렇게 feminine한 것도 있고 약간 좀 힙한 것도 많아요. 저는 약간 주로 옷은 이렇게 입어가지고. 아니 제가 저번에 구경하다가 너무 마음에 든 티셔츠 하나 발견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남자 티셔츠인데 사이즈가 없어요. 저는 남자 티셔츠라면은 엑스스몰을 입거든요. 근데 딱 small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안 샀거든요. 근데 온라인으로 들어갔다가 있어요. 그래서 바로 그냥 구매해서 여기서 픽업하면 되는데 지금 픽업하러 가는 중이에요. 여기 남자 옷이 너무 제 스타일인 게 너무 많아요. 저는 남자 옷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약간 이런 티셔츠, 약간 이런 printing 티셔츠 제가 너무 좋아해요. 저는 약간 남자, 남자 여자 옷은 안 가리게 그냥 입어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도 여기서 샀는데 이거 남자 바지예요. 옷은 픽업했습니다. 하... <laughs> 와, 숨차요. 아, 진짜 쉽지 않아.
저 이제 카페 왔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카페 와서 이제 엄마랑 둘이서 여기 앉아서 브라우니 하나 시켰고, 저는 헤이즐넛 밀크티 시켰고요. 엄마는 밀크티랑 이거 버블 들어가 있는 거 시켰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챌린지 찍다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얼굴이 이제 빨개졌어. <laughs> Gimana? <laughs>
Lucu. <laughs> Ini umur berapa nih, Kak?
Siapa? Minjong. Coba.
Eh, dua tiga.
<laughs> Seumuran aku.
Ya kan?
Seumuran aku Minjong.
Dua dua. Ini siapa?
Itu Sohyun.
Ini?
민섭. 저는 찾을 게 있어가지고 잠깐 에이치앤엠으로 가서 옷 구경 좀 하려고요. 제가 갖고 싶은 거 좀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보려고요. 근데 온라인에서도 재고가 없다고 했는데 뭐 그냥 한번 보려고요. 제발 있으면 좋겠는데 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진짜 그거 너무 갖고 싶은데 그게 없어요. 음, 잠깐만. 어, 이거잖아. 있어. 여러분 있어요. 어? 있는데? 와, 와 진짜 보길 잘했다. 와, 놓칠 뻔했어. 와, 엑스몰이 하나밖에 없어요. 사야겠다. <laughs> 나 어쩔 수 없어. 거기저기 찾다가 바로 여기 앞에 있어요. 자, 여러분, 저 이제 집에 방금 왔는데요. 와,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나니까 저 몸이 너무 피곤하네요. <laughs> 이제 집에 왔으니까 제가 포토이즘 찍는 약간 꿀팁? 나만의 꿀팁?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포토이즘 찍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진짜 몇 번을 했, 해봤잖아요. 근데 와, 처음 찍었을 때 진짜 막 땀 뻘뻘 흘리고 진짜 와, 이거 어떻게 맞추냐 이 생각도 했고, 근데 몇 번을 해봤으니까 어떻게 해야 좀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는지 안 것 같아요, 이제. 일단 첫 번째는 제일 뭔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좀 얼굴 크기 맞추는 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 크기 맞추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좀 머리 크기가 최대한 맞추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거 맞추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 시간이 팔 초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팔 초 안에 우리가 이게 맞춰야 되고 그리고 포즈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게 팔 초에서는 안 돼요. <laughs> 첫 번째 거는 항상 망해요. 저 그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한 컷에 두 번 찍을 수 있으니까 하나는 그냥 그래 그냥 날리자라는 생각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진짜 제대로 찍으면 돼요. 첫 번째 거는 항상 얼굴 크기 맞추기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나오려면은 좀 붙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안, 안 붙어도 돼요. 안 붙어도 되는데 뭔가 붙는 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고 일단 얼굴 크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얼굴 크기가 좀 최대한 맞추려고 하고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을 거예요. 아, 아 맞다. 그리고 저 아까 티셔츠 샀잖아요. 이거 아직 안 뜯었어요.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? 저 뭘 샀냐면은 이거 티셔츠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저만 이쁜가요? 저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이뻐서 너무 사고 싶거든요? 이거 남자 옷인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거 X 스몰인데 와 뭔가 오, 딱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좀 박시한 거 좋아해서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랑 같이 포토이즘도 찍고 챌린지도 찍고 브이로그 느낌으로 약간 노는 느낌으로 좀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